진흙이 바로 벽돌을 만드는 재료가 된다. 진흙을 가득 담은 수레가 도착한 곳은 벽돌이 가득한 벽돌 제작 작업장. 벽돌 만들기에 딱 좋은 진흙이 벽돌 제작장에 도착했다. 여기에는 벽돌 제작 작업만을 맡은 인부들이 모여있다. 벽돌을 만드는 솜씨가

여럿이 함께하는 협업이다 보니 속도를 끊고 마음대로 쉬어가기도 힘들다. 한참을 쪼그리고 있다 겨우 몸을 한번 펴보는 벽돌공. 쪼그려 앉아 있다 보니 다리는 땀범벅이 되었다. 곧바로 다시 일을 시작하는 벽돌공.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일 목표량을 달성해야 하는 것은 꽤 부담이다. 하지만 돌이 없는 방글라데시에서 벽돌을 만드는 일은 건축 재료를 만드는 일 방글라데시의 건설 활동은 벽돌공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는 셈이다. 수도 다카 인근 규모가 제법 큰이 벽돌공장에서는 수레를 이용해 벽돌을 옮긴다. 이 공장 역시 운반 횟수에 따라 급여가 지급되므로 분주히 움직여야 한다. 83, 83이지 뭐. 아로 보다 베시는가? 베시 오. 팔도 할, 팔도 할. 11, 11시로 먹는다. 온 가족이 나서야 하는 어려운 일. 한 수레의 벽돌이 105개, 그 무게만도 300kg이 넘게 된다. 오늘의 작업 구간은 경사진 곳. 워낙 바삐 움직여야 하는데다가. 무거운 수레를 끌고 가다 보면 그 무게 때문에 내리막길에서 속도가 몇 곱절 증가할까. 그야말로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사고나기 십상이다. 아니나 다를까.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경사로에서 넘어진 수레. 수레에 있던 벽돌과 건져시키고 있던 벽돌이 모두 망가졌다.

속도가 중요한 벽돌공으로서는 언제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새입니다. 벽돌이 옮겨지는 곳은 바로 가마를 만드는 곳. 구워야 하는 벽돌을 쌓아서 가마를 만드는 것인데 벽돌을 적절한 방법에 따라 신속하게 쌓는 게 중요하다. 벽돌을 쌓는 방법은 열의 흐름을 염두에 둔 모양이다. 이렇게 한참 쌓다 보면 어느새 높이 4미터까지 벽돌담이 높아진다 이제는 가마틀을 만들어 덮어야 할 차례 미리 만들어 놓은 바닥과 옆틀을 제외하고 가마의 윗부분을 붉은 벽돌로 덮어 주어야 한다 이때 불 조절을 위한 구멍을 만들어 두어야 하는데

나중에 가마 안에 불을 피웠을 때 열이 빠져나가지 않고 가마 안에 머물러 벽돌을 굽게 된다. 벽돌 담옆 부분에는 진흙을 바르고 있다. 진흙을 바르는 여성 벽돌공의 손길이 무척 꼼꼼하다. 벽돌 담에 진흙을 바르는 작업도 벽돌 굽는 가마를 만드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작업이다. 에 이래고 빗더는 안에 비야 아, च ल 알라민 이 말다 셔라야 디 이렇게 가마 한채가 완성되면 바로 옆에 다시 가마를 쌓기 시작한다. 가마 만들기 시작은 바닥. 가마의 틀을 만드는 붉은 벽돌로 정해진 방법에 맞춰 바닥을 다진다. 이조리 다도 아어떠로 마네 에다브네 수자다가라 게 দু জাতা লাগে মানে যাতে কোনো এদিক সেদিক বেশ কম না হয়